재산은 숫자로 정확하게 나눌 수 있지만 사람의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형제는 같은 피를 나눴지만 삶은 종종 서로 다른 길로 굳어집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한 장의 유언장이 오래된 상처를 깨우며 잊고 싶었던 순간들을 다시 불러옵니다. 오늘은 바로 유산 상속으로 인해 갈라졌던 두 형제의 이야기입니다. 갈등은 깊었고 오해는 쌓여 말이 모질어졌습니다. 하지만 차가운 종이 한 장 뒤에 숨겨진 진실, 그리고 끝내 밝혀진 아버지의 마지막 편지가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사랑은 때로 반전이라는 이름으로 가장 극적인 순간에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수십 년 전 강가에 맞닿은 낡은 고향집엔 여름이면 매미가 그늘을 울렸습니다. 형 현수는 마루 끝에 걸터앉아 낚싯대를 조용히 손질했고, 동생 진우는 형의 무릎을 베고 누워 학교 숙제를 하곤 했습니다. 아버지는 좁은 골목에 철물점을 운영했고, 어머니는 그 가게 뒤에서 숨막히는 삶을 막걸리처럼 들이켰습니다. 가난은 언제나 그들 주위를 맴돌았지만 서로의 온기만큼은 충분했습니다.
형제는 서로의 등짝이다. 넘어지면 말없이 기댈 수 있는 등.
그 말처럼 형은 일찍 철이 들었습니다. 방과 후엔 가게 심부름을 도맡았고 겨울이면 눈 쌓인 언덕을 오가며 연탄을 날랐습니다. 동생은 그런 형의 땀방울이 고마웠는지 성적이 좋아 장학금을 받았고 꿈에 그리던 도시로 대학을 갔습니다. 몸이 멀어지자 자주 다투기도 했지만 그들의 싸움은 언제나 같은 결론으로 끝났습니다. 가난 앞에서는 서로가 서로에게 유일한 편이었다는 것, 그 단단한 사실이 그들의 마음을 묶어두고 있었습니다. 세월은 계절처럼 흘러 그해 가을 아버지는 병상에 누웠습니다. 철물점 벽시계가 째깍거리는 소리로 밤을 깎아내릴 때 아버지는 희미한 목소리로 형제를 불렀습니다. 두 아들의 손을 꼭 잡은 채 아버지는 마지막 당부를 꺼냈습니다.
가게와 집, 이 모든 문서로는 진우 이름으로 해두었다. 부동산 일도 복잡하고 현수 너는
아버지의 시선은 형을 향했습니다. 숨을 고르며 아버지는 말을 이었습니다.
너는 내가 먼저 내 삶을 챙겨야 한다.
형의 얼굴이 순간 굳어지는 것이 보였습니다. 동생은 당황해 고개를 저었고 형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럴 필요 없어요. 같이 하면 되잖아요. 왜 저 혼자.
아버지 뜻이면 따르겠습니다.
그 대답 뒤에는 수많은 의문과 서운함이 삼켜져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마지막까지 두 아들의 등을 번갈아 어루만졌습니다. 그리고 겨울이 오기 전에 그들의 곁을 떠났습니다. 그들이 함께했던 모든 기억들은 이제 비처럼 남아 그들을 짓눌렀습니다. 아버지의 장례가 끝난 뒤 작은 법률사무소에서 유언장이 낭독되었습니다. 변호사의 차분한 목소리는 형제의 마음을 차갑게 파고들었습니다. 집과 가게, 그리고 통장의 모든 재산은 오직 동생 진우의 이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형 현수의 이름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고인께서 생전에 직접 정리하신 문서입니다.
채무와 보증 이력도 함께 첨부되어 있습니다.
형의 어깨가 한 칸 내려앉는 것이 아니라 통째로 무너져 내리는 듯 했습니다. 동생은 변명하려 입술을 달싹였지만 차마 아무 말도 꺼낼 수 없었습니다. 종이 위에 선명하게 찍힌 아버지의 빨간 도장 하나가 형제의 마음을 완전히 갈라놓았습니다.
잘했다. 공부 잘하면 다 내 것이 되는 건가? 애초에 그럴 거면.
형, 그게 아니야. 나도 몰랐어. 아버지가.
그만하자. 더 비참해지기 전에.
그날 이후 형은 고향집을 떠났고 동생은 그 모든 서류 더미 속에 파묻혔습니다. 가게 셔터는 매일 올렸지만 마음의 셔터는 굳게 내려두고 살았습니다. 형제는 피로 이어진 관계였지만 이제 서로에게 가장 낯선 타인이 되어버렸습니다. 도시는 동생 진우를 숨 돌릴 틈 없이 바쁘게 만들었습니다. 상속 절차, 복잡한 세금 납부, 가게 재고, 정리 모든 장부에는 진우의 이름이 새겨졌습니다. 사람들은 수군댔습니다. 공부 잘한 동생이 결국 다 가져갔대. 가게 물려받았으면 형은 뭐한 거래. 진실보다 빠른 것은 소문이었고 소문은 곧 진실이 되었습니다. 형은 도시의 낯선 공사장 현장을 전전했습니다. 낡은 전화번호부를 넘기다가도 고향집이라는 단어에 손이 멈추곤 했습니다.
아버지, 전 이제 어디로 가야 합니까?
그 말은 아무에게도 닿지 못한 채 겨울 공기처럼 쓸쓸하게 흩어졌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처음 맞는 설날이었습니다. 진우는 빈 의자가 가득한 거실을 피해 가게에서 홀로 떡국을 끓였습니다. 어머니의 국간장이 어디 있었는지 기억나지 않아 낯선 상점에서 산 간장으로 간을 맞췄습니다. 그렇게 떡국을 그릇에 담던 그때 삐걱거리며 가게 문이 열렸습니다. 형이었습니다. 눈빛은 차갑게 날이 서 있었고 텅 빈 주머니를 붙잡은 손은 그 어떤 말보다 많은 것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서류는 잘 챙겼냐? 세금도 내 몫도.
형, 들어와. 얘기하자. 우리.
얘기는 끝났지. 도장 찍힌 순간 다 끝났어.
식탁 위 하얀 그릇들 사이로 형의 말이 부딪혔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설날의 상은 그들에게 상처가 되었습니다. 그날 밤 진우는 가게 뒤 창고에서 낡은 장부를 뒤적였습니다. 아버지의 투박한 글씨, 거래처 목록, 외상장부, 그리고 찢겨나간 페이지 하나. 그 빈 공간은 풀리지 않는 의문처럼 진우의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며칠 뒤 진우는 우연히 동네 골목 끝에서 오래된 우체국 모자를 쓰고 지팡이를 짚은 노인을 만났습니다. 아버지가 생전 자주 찾아뵈었던 친구분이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깊게 새겨진 노인은 진우를 알아보고는 잃어버린 기억의 조각을 꺼내놓았습니다.
너 진우지? 내 아버지 마지막까지 장부 정리하더라. 그리고 나한테 봉투 하나 맡겼어. 때가 되면 둘이 같이 읽어보라고.
노인은 구겨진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겉면에는 낯익은 아버지의 글씨가 어눌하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현수에게, 그리고 진우에게. 진우의 손이 달뜬 새처럼 떨렸습니다. 그 자리에서 봉투를 열려다 노인의 말에 멈춰 섰습니다.
둘이 같이 읽어라. 그게 아버지의 마지막 당부다.
며칠을 망설인 끝에 진우는 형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비 내리는 오후, 어릴 적 둘이 발을 담그던 고향 다리 아래 얕은 물길은 어느새 깊고 탁해져 있었습니다.
형, 아버지가 남긴 편지야. 같이 읽자.
또 무슨 서류냐? 이번엔 어떤 도장인데?
편지는 짧았지만 단단했습니다. 아버지의 흔들림 없던 글씨가 두 아들의 마음에 새겨졌습니다.
현수야, 너는 오래도록 우리 집의 등불이었다. 내가 보증을 잘못 써서 진 빚, 내가 대신 막았다. 내 이름으로 재산을 남겨두면 채권자들이 들이닥칠까 두려워 서류는 진우 이름으로 해둔다. 진우야, 내가 대신 지키고 때가 되면 둘이 나누어라. 문서에 적힌 이름보다 중요한 건 서로에 대한 믿음이다. 나는 너희가 결국 서로의 등을 지켜줄 거라 믿는다.
비가 조금 더 굵어졌습니다. 형은 편지를 움켜쥔 채 말없이 서 있었고 진우의 눈에서는 오래 참았던 눈물이 비와 함께 흘렀습니다.
내가 그때 친구 때문에 멍청하게 보증을 섰었지. 아버지가 알고 계셨구나.
형, 아버지는 형을 믿었어. 그래서 내 이름으로 해둔 거야. 형을 버린 게 아니라 지켜준 거였어.
형의 어깨가 이번엔 다르게 내려앉았습니다. 무너짐이 아니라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듯한 평화로움이었습니다. 다리 아래 둘은 한동안 아무 말 없이 비를 맞았습니다. 편지 종이는 손바닥의 온기에 따뜻해졌고 거칠게 떨리던 숨은 천천히 정리되었습니다. 그리고 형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진우야, 미안하다. 아버지보다 너보다 서류를 더 믿었다.
형, 나도 미안해. 형의 자리에서 봤다면 나도 똑같이 화났을 거야. 그래도 나도 무서웠어. 사람들이 나를 욕하는 소리가 문틈으로 다 들어오는 것 같아서.
두 사람은 비가 잦아들 때까지 서로의 진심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래 미뤄둔 말을 꺼냈습니다.
나누자. 집도 가게도. 아버지 말씀대로.
응. 그리고 가게 이름 그대로 두자. 아버지가 달아두었던 간판처럼.
그날 다리 아래에 흘러간 것은 빗물만이 아니었습니다. 오해와 미움, 그리고 체면이라는 이름에 단단했던 돌덩이도 살금살금 떠내려갔습니다. 봄이 오자 오래도록 닫혀있던 가게 셔터가 올라갔습니다. 형은 먼지가 쌓인 선반을 정리했고 동생은 새로운 마음으로 장부를 만들었습니다. 간판 아래 새겨진 두 글자, 현수, 진우, 공동대표. 동네 사람들이 지나가며 반갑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어, 둘이 같이 하는 거야? 아버지 보시면 좋아하시겠다.
예. 같이 해보려고요.
어려운 분들 공부도 무료 대여할게요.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요.
가게 한켠에는 작은 액자가 걸렸습니다. 해변에서 찍은 가족 사진, 사진 속 아버지는 바람 같은 웃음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 아래 아버지의 편지 마지막 문장이 조그맣게 적혀 있었습니다. 문서에 적힌 이름보다 중요한 건 서로에 대한 믿음이다. 형제는 가게 매출 장부와는 다른 특별한 장부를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이름하여 나눔 장부. 동네 어르신의 낡은 의자를 고쳐드린 날, 힘든 가정의 문패를 달아드린 날, 그리고 서로에게 먼저 미안하다고 말한 날까지 돈으로 기록할 수 없는 소중한 일들을 하나하나 적어 나갔습니다. 현수의 목소리.
진우야, 오늘자는 말 한마디 장부에 적자. 고맙다, 잘했다, 고생했다.
좋아. 그 장부는 잔고가 늘 남았으면 좋겠어.
가게 불을 끄는 저녁이면 형제는 마루 끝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강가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옛날 여름을 데려왔고 매미 울음은 다시 그늘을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형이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그때 많이 아팠지?
응. 근데 형, 아버지가 부탁한 건 이름을 지키는 일이 아니었을 거야. 우리가 서로의 등이 되는 일.
형은 고개를 끄덕였고 오래 굳어있던 표정에 작은 주름이 흘렀습니다. 슬픔이 아닌 진정한 이해와 깨달음에서 오는 웃음이었습니다. 상속은 끝내 무엇을 남기는가에 대한 물음입니다. 집과 가게, 통장과 도장은 결국 수단일 뿐 정말 남겨야 할 것은 사람이었습니다. 형제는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진짜 유산은 신뢰였다는 것을, 문서에 찍힌 이름보다 서로를 향한 믿음의 이름이 더 크다는 것을. 오늘 당신의 마음에도 오래된 서류 한 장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 서류를 덮고 그 위에 얹어야 할 것은 누군가에게 건네는 짧은 한마디일지도 모릅니다. 미안하다, 고맙다, 다시 시작하자. 보물 같은 인생, 갈등과 반전, 그리고 화해. 우리는 오늘도 서로의 등을 지켜주며 보물 같은 인생을 함께 살아갑니다.